광주관광재단과 함께하는 광주의 7가지 맛을 찾아 떠나는 재미있고 신나는 식도락 힐링 여행.
네.
자, 다음 주인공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미!
네, 칠미. 네, 안녕하세요.
힐미 그러셔야지. <laughs> 다시.
자, 다시 칠미.
아, 칠미.
아, 칠미.
밥이나 고기 반찬 따위를 상추, 배추, 쑥갓, 깻잎, 취, 호박잎 따위에서 싸서 먹는 음식을 뭐라고 할까요?
쌈.
쌈.
상추 쌈.
아, 정답.
맞습니다. 쌈.
예, 자, 본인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최영란입니다.
아, 최영란님, 예.
네.
저희가 준비한 선물, 광주 관광재단에서 준비한 주먹밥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안녕, 오메나.
안녕하세요.
안녕, 오메나. 오늘 할 일이 있어서 불렀어요.
뭔데요?
오늘 라디오 이벤트 당첨자분께 주먹밥 전달해 드리고 미식 관광도시 광주에 대해서 많이 알리고 오세요.
오케이, 저만 믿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완전 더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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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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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하나, 둘. 배달 왔습니다. 배달이요. 사장님 혹시 당첨자세요?
네, 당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광주 칠미 중에 광주만의 뜻깊은 의미를 담고 있는 맛있는 광주 주먹밥 배달 왔어요.
오메나, 뭔 일이 돼요?
그죠?
네.
<laughs> 피디 양반 이거 빨리 뺏어줘요.
아, 너 이렇게 큰 선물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광주 교통방송 달리는 라디오 사연 정말 잘 들었어요.
네.
저 오메나랑 같이 인터뷰 진행해 보실래요?
네.
광주 7미 중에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
예, 무등산 보리밥입니다.
어떤 이유 때문일까요?
무등산 정상을 갔다 오면 배도 고파지고 할 때 저희들이 꼭 찾는 집이 보리밥집인데요. 맛있는 반찬도 있고 옛날 어머니가 해주시던 그 젓갈 냄새 물씬 풍기는 그 배추김치, 그 김치 맛이 또 끌려서 더 보리밥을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맛있겠다.
광주에 놀러 오시는 분들께 꼭 추천해주고 싶은 관광지가 있다면?
송산 유원지를 소개하고 싶은데요. 이 송산 유원지는 넓은 잔디밭과 그 많은 나무가 우거진 그 휴게 쉼터가 참 좋습니다. 그래서 패러글라이딩도 구경하시고 오리배도 타시고 온 가족이 와서 충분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장소인 것 같아서 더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오, 송산 유원지.
음식의 도시 광주, 광주 음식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가을이면 집 나간 며느리도 저는 맛을 못 잊어서 온다고 하듯이 광주를 떠나신 분들이 이 감칠나고 이 맛에 짝짝 붙는 옛날 우리 어머니 그 맛을 못 잊어서 다시 돌아와야 되는 뭔가 땡기는 그런 깊은 맛이 있어서 자주 찾게 되는 그런 입맛이 있는 맛있는 지역입니다.
어머니 광자랄 광자랄. 자, 다음 질문은 이거 재미없으니까 우리 게임이나 할래요?
네.
오케이, 좋아요. 오메나와 함께하는 주먹밥 게임. 주먹밥 들어가면서 외치는 거예요. 번갈아 가면서.
네.
아시겠죠?
네네.
제가 먼저 할게요.
네.
준비 시작. 주, 밥, 먹.
먹, 주,
누가 이겼어요? 다시 한 번 더.
네.
다시 한 번 더. 주, 밥, 먹, 주, 먹.
먹, 주, 밥, 먹.
아! 아!
오메나 씨가 지셨습니다.
아! 아! 이기는 보상이 구타였나요? 제가 슈퍼스타라서 일부러 져준 거예요.
오메나 씨, 진 기념으로 주먹밥으로 삼행시 할게요.
네. 왜 갑자기 삼행시요?
주,
주먹밥은 먹을수록 밥이다.
먹, 밥.
여러분들이 제일 나빠. 사장님, 오늘 저 사장님 봐서 정말 좋았어요.
네. <laughs>
사장님은 저 봐서 오늘 좋죠?
네, 너무 좋았습니다.
우리 종종 또 봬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들, 오늘 제가 이렇게 배달 와가지고 좋은 사람도 만나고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요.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찾아갈 수 있는 오메나가 돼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기다려주세요. 아시겠죠? 그럼 여러분들 음식으로 크는 광주!
세계가 맛보는 광주, 미식 관광도시 광주로 놀러오세요.
미식 관광도시 광주로 놀러오세요.